한 초간단 팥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마일민의 즐거운 생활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보름이라서 오늘 새벽에 팥을 삶았더니 한 공기 남았어. 그냥 평소 때는 믹서기 다 갈아가 하는데 그냥 이렇게 주물러가 한번 끼리 먹어보니까 참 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 이래 넣고, 예.
삶은 팥인데 팥 삶는 법도 좀 가르쳐 주세요, 엄마.
아, 팥은 그냥 물에 불어놨다가 압력솥에 한 십, 십오 분 정도 돌리습니다.
어,
돌리니까 확 이리 퍼지더라고요. 밥 안 치고 남는 거. 그리고 그만 이래 주물러 갖고 이래 끼리니까 속, 예.
저는 한번 끓으면 버리고 팥을 하면 더 맛있다고 했잖아요, 엄마가.
예, 그래요. 그랬는데 오늘은 밥에 물라고 행기라서 조금 남아 있어서 팥죽을 그냥 간단하게 끓이는 기라서 버리지를 못했습니다.
물을 붓고, 네, 그럼 물 붓고 파를 주물러요.
그리고 이제 소금 좀, 예, 소금 좁게 넣고, 팥 삶을 때 내가 소금을 좀 넣어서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여기에 쌀 좀 넣고, 예, 반, 몇 살 반, 그렇게, 예, 그렇게 쌀이 조금 많겠어요.
네. 쌀은 찹쌀 반, 맵쌀 반 불렸다고 하시네요.
죽이 너무 뻑뻑하면 안 되니까.
네.
그래서 그냥,
이제 물을, 그래서 한번 손을 딱 담궈 보세요, 엄마.
예, 이래가 안,
어느 정도 했는지.
아,
네, 아, 그 정도요.
예, 조금 더, 예, 조금, 예, 예.
거의 손목 정도까지 올라온, 와야 되죠.
그 너무 죽이 너무 뻑뻑해도 안 되니까.
네, 끓이면 물을 많이 먹더라고요.
예, 그래서 그냥 이, 이 정도 난죽에 끓여갖고 너무 되면은 또 물을 좀 더 부어도 됩니다.
네. 자, 이래서 올려서, 자, 뚜껑을 덮고 올려서 싱크대에 올리면 끝입니다.
예, 이제 떡가리 덮습니다. 예.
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, 보여드려야 안 되겠나.
아, 이게 지금 팥죽 끓이고 있습니다. 죽이 보글보글 끓고 있으면 끓, 끓으면 불을 약하게 해야 되죠, 엄마.
어, 약하게 해야 된다.
네, 불을 좀 약하게 낮추시고, 어, 냄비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거는 되게 좀 두꺼운 무쇠 냄비라서 많이 약해도 되죠, 엄마.
음, 음, 많이 약해도 돼.
네, 이렇게 또 가스레인지에서 약한 불에 한 삼십 분 정도 끓인, 자, 팥죽입니다.
어. 한 삼십 분, 예, 약
팥죽 완성입니다. 팥이 으개진 것도 있고 그냥 통팥 그대로 된 것도 있고, 제가 저번에 먹어본 결과 정말 맛있더라고요.
아주 씨, 예, 씹히는 맛이 있고 맛이 있더라고요.
네, 네, 아기도 잘 먹었고,
어, 싹 아기들도 좀 씹는 맛이 있어야 되고 하니까.
네. 이렇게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